초역세권에 위치한 34평형 아파트가 무려 1억대에 진행 중입니다. 지방이 아니라 수도권 내의 아파트 물건이 그렇게 진행 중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시세 파악을 약간 주의를 해야 되지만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물건이고요. 그래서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물건인데 여기랑 정말 가까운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랑 정말 가깝고요. 그리고 평수도 나름 넓어요. 그리고 1억대에 지금 나와 있는 아파트 물건인데 왜 이렇게 싸졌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 미리 말씀드리면 이 물건은 추천 물건이에요. 수도권 내에 저렴한 물건도 있다 라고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와 보았고요. 대신에 위치는 상당히 멀긴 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 한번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의정부 6개 2022 타경 78759 아파트 물건이고요. 위치는 동두천시 동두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층이네요. 그러면 총 15층 중에 9층, 그러니까 층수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감정가가 2.68억에 진행됐다가 한번 유찰되어서 1.87억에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건물 면적 같은 경우는 85제곱미터 34평형 국민평수 아파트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건물도 뭔가 상태가 엄청 오래된 것 같진 않네요. 2010년식이니까 그래도 나름 양호하죠. 사진을 볼까요? 네, 사진도 확실히 양호해 보이네요. 주변에는 뭔가 느낌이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파트 자체 내에는 오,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물건이에요. 3베이 구조에다가 그래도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발코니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물건 거주하기에는 아파트 자체로는 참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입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입지 분석 전에 단지 정보를 한번 보죠. 단지 정보를 보시면은 여기 지금 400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 물건이고요. 주차 대수는 엄청 많다라고는 조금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1.1대 정도 되니까 그래도 한 가구당 한 대 이상씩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84제곱미터와 그리고 대형 평수 두 가지의 타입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주차 대수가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잠깐 드네요. 보통 대형 평수 같은 경우에는 자차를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 82제곱미터 보시면은 방 3개, 화장실 2개, 계단식 구조라고 나와 있네요. 2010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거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역을 먼저 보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앞에. 정말 가깝죠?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가 역이고요. 이쪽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꺾어가지고 옆을 보시면은 바로 아파트 단지, 이 아파트예요. 그래서 역은 정말 가까이 위치하고 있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학군을 한번 보실 텐데 학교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 밑에 쪽으로는 초등학교가 그래도 가까이 위치해 있죠. 근데 중고등학교가 이쪽 조금 아파트 단지랑 떨어져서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위치를 하고 있긴 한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크게 막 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걸어가면은 외진 위치긴 하지만 그래도 한 700m대로 이동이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완전 가깝진 않아도 그래도 도보권으로 다 이동이 가능할 거리예요. 초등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정도면 이 정도로는 도보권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그래도 초, 중, 고 이 세 가지 전부 다 도보권으로 이동이 가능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마트를 보시면은 마트는 따로 보이지가 않는데요. 실제로는 여기 할인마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점도 당연히 이쪽이랑 이쪽 역 근처로 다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다 지금 ATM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은행은 안타깝게도 따로 존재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관공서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이제 행정복지센터만 하나 위치를 하고 있고요. 뭐 우체국이나 아니면은 그 밖에 뭐 세무서, 그 밖에 관공서 등은 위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파출소예요. 관공서는 행정복지센터 말고는 조금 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지 자체로는 그렇게 엄청 좋은 입지가 아닙니다. 외곽에 위치한 입지예요. 그리고 이게 같은 경기도긴 한데 이 위치죠. 여기 동두천역인데 서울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 거리가 멀긴 해요, 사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랑 여기서 충청도까지 가는 거랑 거의 소요 시간이 비슷할 수가 있어요. 엄청 오래 걸립니다. 여기 서울 통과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가지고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좋은 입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1호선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1호선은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가격대가 1억대까지 떨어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본격적으로 시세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이 물건이었죠, 1단지. 그래서 112제곱미터 이 면적을 한번 시세를 보시면은 9월 달에 2.3억, 5월 달에 2.25억, 1월 달에 2.1억. 이건 엄청 오래됐죠. 하지만 2억대 초반 정도로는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호가를 한번 볼게요. 호가는 24년 1월 달에 나왔는지 아니면 그 전부터 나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24년도 1월 8일 날 나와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중개사분들한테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2.2억이 6층이 나와 있죠. 그리고 공실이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확장형이고 2.35억에 나온 물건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지금 이 물건이 지금 가장 낮게 호가가 나와 있는데 이 물건 확장형인지 아닌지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기준으로 잡고 시세를 파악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매 나온 물건은 확장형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금액대로 보고 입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여기는 확장형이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발코니가 다 있는 거 보니까요. 그래서 2.2억을 기준으로 잡고 경매 물건을 보시면은 지금 1.87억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시세를 아주 보수적으로 최저가 인근으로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에요. 그럼 일단 세 번째로 권리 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것저것 많이 붙긴 했죠. 갑구에 보시면 가압류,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있고요. 을구에는 근저당권과 그 다음 질권이 있는데 4 있으면 4-2랑 4-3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그럼 이거는 부기등기라고 말씀드렸고, 부기등기의 특징은 본등기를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번이 말소가 되면은 여기 부기등기 다시 2, 다시 3은 전부 다 말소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다 많이 봤던 권리들이죠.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개시 결정 개입등기, 담보가 등기, 전세권 이렇게 7가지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 후보군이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서 가장 빠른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여기서 말소 기준 권리는 을구 2번 근저당권 16년도 4월 25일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그 이외에 이 말소 기준 권리를 포함해서 모든 권리는 다 사라진다. 그러니까 즉 낙찰자한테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매각으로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이나 아니면 기타 문제가 있냐 했더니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임차인분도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시세 파악만 잘 하셔가지고 입찰하면 되는 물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입찰가를 산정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물건은 약간 애매하기도 하면서 기회가 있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중개사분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 2.2억 나온 부분이 언제 나왔는지 그리고 얼마나 안 팔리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래서 수요조사를 한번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 1.87억까지 떨어져 있죠. 그리고 시세는 최저가가 2.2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기준을 한 2.15억에서 2.2억 정도 시세를 잡는다고 했을 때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1.88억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즉 최저가에서 한 100만 원만 더 붙여가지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 만약에 2.2억이 거래가 안 되고 2.1억에 거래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래도 못해도 1,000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게, 수익이 날 수 있게 생각한 입찰가가 그 정도의 입찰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2.2억에 이게 만약에 확장이 됐다라고 하면 2.3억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지금 확장이 됐는지 안 됐는지 현장에 가서 확인하지 않는 이상 손품만으로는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보수적으로 2.2억에서 아니면은 이 2.2억이 거래가 오래전에부터 안 되고 있어요 라고 하면은 2.1억을 잡았을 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최저가에서 한 100만 원 정도만 더 쓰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100에서 한 조금 더 쓴다 하면은 뭐 200대 정도까지는 추가로 더 쓰셔가지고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1.9억은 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 입찰을 원하신다면 1월 23일 날 화요일 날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그때 입찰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